단기 투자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김준호의
달릴까?
말까?
네, 프로 야구 시즌이 돌아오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야구 열기가 뜨겁습니다.
네.
그 열기를 또 시원한 수익으로 날려주실 4번 타자 김준호 매니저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이렇게 야구 시즌을 맞춰서 유니폼까지 맞춰 입었습니다.
네. 네.
매니저님 어떻게 좀 마음에 드시나요?
여기에 30%라고 써 있어서 이게 수익률을 뜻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부담스럽고 마음이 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시원한 30%가 아니라 그 이상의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드리려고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30% 넘는 수익률을 가져오시라고 이렇게 30%를 박아놨어요, 매니저님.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여기 30%인데 아나운서님들은 지금 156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건 뭔가요?
네. 맞아요. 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갖고 있는 153번은 매일경제TV 채널, SK 브로드밴드 채널이고요.
네. 네.
네, 또 제가 입고 있는 이 182번은 또 KT 올레TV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LG U+ 164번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달말이 또 홈그라운드시잖아요.
맞습니다.
예, 프로 야구 시즌 최다 홈런 신기록을 쓰는 또 주인공이 될지 여러분들도 저희 유니폼 참고해 주시면서 TV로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오늘도 달릴까 말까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매니저님이 또 소개해 주셨던 대한전선이 또 수익률 6%의 타율을 보여주기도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시장에서도 상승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 종목 작전 다시 한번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단 뭐 대한전선은 전일 소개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지금은 이제 살짝 6% 정도 수익이 좀 지켜 있을 텐데 대한전선은 이제 국내 전선 관련해서 브랜드 평판 1위 기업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또 전선 점유율, 시장 점유율 2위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제 전력 수요는 앞으로 뭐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4차 산업의 어떤 스마트 인프라, 또 그리고 뭐 자율주행, 또 그리고 전기차 판매량 증가, 그리고 5G 인프라 구축에도 이 전선의 수요는 앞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적 성장이 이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 외에도 일단 이제 모회사 또 최대의 주주인 호반건설이 사실상 KCGI 한지칼 지분 2대 주주 KCGI 지분을 인수하면서 제2의 경영권 분쟁으로 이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을 두고 대한전선을 말씀드렸고요. 오늘 한 6% 정도 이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손절 라인대와 또 2차 목표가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를 이제 1,560원 라인대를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직전 고점 부근대인 1,920원 라인대를 1차 목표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끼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1,920원 라인대를 돌파 여부를 보시면서 2차 목표가 2,100원까지 수익률 극대화 전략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차 목표가 2,100원 다시 한번 제시해 주셨고요.
네,
해성 DS도 또 소개해 주셨죠.
맞습니다.
근데 안타치기도 어려운 이 시장 속에서도 3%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네. 네.
리뷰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종목도 이제 전일 말씀드려서 그냥 3% 정도 그냥 매수가 위에 위치해 있는데 일단 해성DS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해서 국내 대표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이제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기업, 뭐 NXP라든지 인피니온의 어떤 인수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lead frame 관련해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 해성DS고요. 뭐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고 올해 하반기에 또 차량용 반도체 쇼티지 사태가 완화된다고 했을 때 또 해성DS의 어떤 주가 탄력은 더욱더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반도체 기판 수요도 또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실적 성장이 이어지고 있는 기업, 안정적인 종목으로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매수가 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목표가는 61,000원 라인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손절 라인대로 5만 원 말씀드렸는데 2차 매수는 51,000원이나 또는 52,000원 부근대에서 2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성 DS 손절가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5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종목들 모두 다 리뷰해봤고요. 자, 이제 4번 타자 배팅에 들어가셔야죠.
네.
준비되셨나요?
맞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네,
네.
목소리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너무 작으신 것 같은데.
네.
네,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어요. 네.
네, 자, 그럼 4번 타자 배팅에 오늘 들어가야 할 텐데 과연 오늘 어떤 종목으로 홈런 칠 수 있을지 오늘의 종목 바로 공개해 주세요.
<laughs> 네. 네, 어제 이제 대한전선의 좀 후속주로 준비했는데요. 뭐 최근에는 실적 성장은 당연한 거고요.
네.
네, 거기에 이제 폭발적인 모멘텀이 있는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요. 센스가 있는 종목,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센스가 있는 종목, 아모센스.
네,
아까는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평가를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센스가 있는 종목이에요.
맞습니다. 네,
오늘 전기차 관련주들이 다들 급등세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어떤 모멘텀 갖고 있죠?
네. 일단 뭐 LG 새먹거리로 제가 지난번에는 삼성 새먹거리 관련 섹터를 많이 준비를 했었었는데 맞습니다.
네, 3세 섹터였죠. 네.
이번에는 LG 새먹거리로 LG가 신성장 동력으로 이제 전기차 충전 사업에 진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현대차 그룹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도 계속해서 뭐 전기차 충전 인프라 관련된 어떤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또 새로운 신사업으로 또 이제 신성장 동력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윤석열 당선인도 일단 이제 전기차 충전 또 그리고 무선 충전 관련돼서 많은 규제들을 좀 완화하겠다. 그래서 전기차 어떤 수요에 사실상 충전 인프라가 턱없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충전 인프라 구축 관련 종목들을 관심 있게 보자는 의미에서 가져왔고요. 아모센스가 그 안에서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근데 원고를 보내기 전에 한 7%대였는데 원고를 보내고 나서 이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가격 전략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니까 잠시 후에 가격 전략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아모센스 과연 담장 넘길 수 있을지, 이 종목으로 과연 홈런 칠 수 있을까요?
네. 네.
달릴까 말까?
자, 매니저님의 선택은?
아모센스는 2루타입니다. 네.
이렇다. 사실 저도 아까 봤었거든요.
맞습니다.
전기차 관련주 흐름 쭉 짚어보면서 아까 분명히 아모센스가 한 7% 정도 올랐었는데 지금 또 매니저님이 소개해 주자마자 20% 넘는 급등세를 연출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6, 7% 정도. 네.
이 종목 오늘 좀 상한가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맞습니다. 아모센스는 정말 이제 상한가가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긴 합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사실 6, 7%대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원고를 보냈는데 하필이면 또 원고를 보내고 나서 뉴스가 나왔어요. 방송 오는 도중에. 그래서 LG전자의 무선 충전 안테나 모듈을 공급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아모센스가 세게 상승이 나와주는데 잠시 후에 제가 가격 전략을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지금 무리하게 추격 매수보다는 가격 전략을 좀 자세하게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야구 경기도 철저하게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경기를 진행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매니저님 그럼 아모센스 투자 포인트 지금 바로 자세하게 들어볼게요.
네, 일단 뭐 아모센스는요, 이제 차량용 무선 충전 관련해서 차폐 시트 세계 최초 무선 충전 관련해서 특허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작년 8월에 특허를 보유했고요. 무선 충전 차폐 시트나 무선 충전용 안테나를 이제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무선 충전, 전기차 무선 충전에서 가장 핵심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이제 자동차, 전기차 무선 충전 인프라 구축이 가장 핵심이라고 말씀드렸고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또 미국에서는 달리는 도로에서 충전이 될 수 있는 시스템, 또 이제 무선 충전 고속도로를 시행하겠다라고 좀 밝혔고요. 유럽에서도 계속해서 좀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그 아모센스 같은 경우는 국내 대표 무선 충전 인프라 구축 핵심 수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로 가는 과정에서 스스로 가고 달리고 멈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스로 충전하는 기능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대 모비스의 자율주행 음성 모듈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된 핵심 종목으로도 부각되고 있고요. 차세대 전력 반도체, 또 질화갈륨 고주파 전력 반도체 모듈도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앞으로는 어떤 반도체가 차세대 반도체로 계속해서 이제 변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전압, 고주파에도 견딜 수 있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 모듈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모센스는 무선 충전 인프라 구축의 핵심 수혜주이자 또 그리고 GaN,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 모듈을 공급하고 있는 차세대 반도체 기업이기도 해서 첫 번째 종목으로 아모센스를 가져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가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은 또 어떻게 세우는 게 좋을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뭐 원래는 1차 목표가를 한 20,500원 라인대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한 2만 원대까지 아마 돌파를 했을 겁니다.
네. 네.
20% 이상의 상승 흐름이 나와줘서 일단 2만 원 미만에서 여러분들이 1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19,500원이나 19,000원 후반 부근대에서 일단 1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원래 손절 라인대를 16,500원 라인대를 가져왔는데 17,500원으로 손절 라인대는 좀 상향 조치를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17,500원 또는 18,000원 정도 부근대에서 2차 매수, 좀 분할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요, 22,000원 라인대를 1차 목표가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2차 목표가는 24,000원으로 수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급등하는 종목 너무 따라가지 마시고 매니저님이 소개해준 가격 전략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희 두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이제 끼와 센스를 모두 겸비한 종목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또 어떤 종목을 준비해 주셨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일단 두 번째로 말씀드릴 섹터는 이제 reopening 관련 섹터에서 한 종목을 가져왔는데, 이제 정부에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인원 제한, 또 시간 제한을 해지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6월이나 7월 정도에는 마스크도 이제 벗을 수 있게끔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이제 밝혔던 만큼 관련해서 이제 reopening 관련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되고, 그 안에서 가장 핵심 섹터라고 할 수 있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 그 안에서 가장 대장주인 루트로닉이라는 종목을 두 번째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네, 4번 김준호 타자 타석에서 또 루트로닉을 쳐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말씀해주신 것처럼 6, 7월에 또 마스크를 벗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함께 나오고 있고 노마스크 기대감 속에서 최근에 또 미용 의료기기들이 화색을 띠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클래시스 같은 것도
그렇다면
네,
그렇고요. 네.
네, 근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또 슈링크, 클래시스, 미용 의료기기 하면 생각이 나거든요.
네, 네.
왜 루트로닉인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국내 1위 의료기기 레이저 기기 업체이기도 하고요. 사실 이제 의료기기 관련해서 제가 3대장을 뭐 클래시스나 루트로닉이나 이루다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사실 피부미용 의료기기는 해외 매출 비중이 높아야 되고요.
네.
그리고 소모품 판매 비중이 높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사실상 자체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앞으로도 계속 실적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루트로닉이 또 최근에 황개딱지도 뗐거든요. 그래서 꾸준한 실적 성장이 나와주고 있는 피부 미용, 특히 우리 국내 1위의 어떤 레이저 의료기기 업체이기 때문에 루트로닉을 가져왔습니다.
네, 작지만 또 강한 루트로닉 담장을 넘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렇다면 만루타까지 또 달릴 수 있을지 매니저님의 선택은요?
네. 네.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루트로닉은 안 탑니다. 네.
네, 루트로닉은 안타를 쳐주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가 안정적으로 가지고 가야 된다는 뜻인가요?
맞습니다. 네, 어제 뭐 해성 DS처럼 안정적으로 꾸준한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돼서 이제 루트로닉을 가져왔고요. 뭐 큰 수익보다는 이미 좀 신고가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방망이를 좀 짧게 잡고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현재가.
네, 맞아요. 최근에 계속 우상향하는 흐름 보여주고
네.
맞습니다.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현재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트로닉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바로 현재가부터 보겠습니다. 2.7%대 상승세 보여주면서 28,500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 짚어주시죠.
네, 일단 루트로닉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내 1위의 의료용 레이저 기기 업체이기도 하고요. 전 세계 80개국 15,000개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한 80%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 이제 선진국, 미국과 또 일본, 유럽 쪽의 매출 비중이 70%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대표 레이저 기기 업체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꾸준한 수주 물량이 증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에 프랑스 체인 업체에도 클라리티를 비롯해서 미용 의료기기 120대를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계속해서 유럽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또 제품 다각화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기존 제품보다 이제 신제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소모품 매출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앞으로 소모품 매출 비중이 확대되면서 영업이익률이 추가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전히 이제 뭐 피부 미용 의료기기 시장은 코로나 때도 그 전에도 꾸준하게 성장이 나와주고 있는 섹터이고 고성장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라서 헬스케어에서 가장 대표가 되는 게 피부 미용 의료기기고 그 안에서 레이저 의료기기를 국내뿐만 아니라 또 세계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루트로닉을 두 번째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 짚어봤고요.
네.
바로 가격 전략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루트로닉 같은 경우는 현재가 부근에서 일단 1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1차 목표가는 31,300원 라인대를 말씀드리겠고 돌파 시에 34,000원 라인대를 2차 목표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 라인대 같은 경우는 25,500원 라인대를 말씀드렸는데요. 26,000원 부근대에서 2차 매수, 분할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루트로닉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사실 최근에 reopening 섹터 굉장히 많이 소개해주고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정부 정책이 새롭게 발표가 된다고 하는데 사실 정책이 나올 때마다 또 reopening 관련주들은 또 급등을 하고 또 다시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패턴이 반복되다 보니까 점점 더 사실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reopening 섹터 어떻게 전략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reopening 관련 섹터는 그 안에서 뭔가 테마성이 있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좀 확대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행, 항공 관련 종목들은 좀 적자 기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사실 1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됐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실적 성장이 나오지 않는 기업들은 우리가 좀 피하고 화장품 같은 경우도 앞으로의 어떤 지금 윤석열 당선인이 또 사드 추가 배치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또 한중 간의 갈등이 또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오히려 화장품에 대한 섹터가 피부 미용 의료 기기가 될 수 있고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또 엔터 관련 종목들, 그러니까 reopening 안에서도 충분히 실적 성장이 나와주고 있는 섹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안에서 좀 선별적인 대응이 굉장히 필요하고 옥석 가리기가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reopening 관련주 ETF로 접근해보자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섹터 바라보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네. 네, 일단 지난번에 제가 ETF 여행 레저 타이거 코드 번호가 아마 228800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여행 레저 또 그리고 카지노 호텔 관련해서는 적자 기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ETF 상품이 오히려 대안이 될 수 있다.
네.
그래서 많은 종목들 또 예전에 모두투어 같은 경우도 관리 종목 지정 우려로 그 27% 이상 하락이 나왔고 노랑풍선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급락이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종목별로 여행 항공 관련 종목들을 접근하기보다는 ETF 상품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런 종목들의 어떤 투자 전략은 조정이 나올 때마다 분할로 접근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결국에는 reopening이 되고 다시 정상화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행, 항공 그리고 또 카지노, 호텔 관련해서 핵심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 그 상품이 타이거 여행 레저 ETF 상품이기 때문에 그 종목이 확실한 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reopening 섹터에서 종목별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체크포인트 짚어주셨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오늘도 알차게 두 종목 알아봤고요. 오늘도 무료 방송 있으시죠, 매니저님?
네, 일단 좀 최근에 시작이 오늘 오랜만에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 섹터 전업종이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시장을 가장 강력하게 주도주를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장 끝나고 4시 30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4시 30분 꼭 기억하셔서 많은 투자 인사이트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후장에도 홈런 치세요.